어제는 또 밀크티 편을 찍느라고 피곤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자, 오늘은 또 다음 햇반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햇반은 뭘 먹어볼까요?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참고로 이거는 이제 햇반이 점점 없어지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대로 놔둔 상태입니다. 오늘은 어떤 컵밥을 한번 골라볼까요? 어디 보자. 오늘은 좀 자극적이면서 맛있는 걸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요. 근데 진짜 <laughs> 이거는 제목들이 보고만 있어도 군침이 나오는 그런 제목들이에요. 직화불고기 덮밥, 낙지 콩나물 비빔밥. 낙지 콩나물? 낙지 콩나물 비빔밥 괜찮겠네요. 비주얼 봐봐요. 낙지 콩나물 비빔밥. 오늘은 낙지 콩나물 비빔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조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뿅! 낙지 콩나물 비빔밥은 이번에도 굉장히 간단한 조리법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한번 뜯어주세요. 이번에는 햇반 현미밥이네요. 현미밥. 엄마의 마음을 담은 프리미엄 가정식 밥상 현미밥. 자, 구성품이 이렇습니다. 일단은 여기 안에 이렇게 수저가 들어있다는 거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매콤 비빔소스, 낙지 and 콩나물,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던 햇반 현미밥, 이렇게 세 가지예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읽어볼게요. 햇반 컵밥 현미밥은 점선 부분까지 뜯고 2분간 데워줍니다. 낙지 콩나물은 1번 절취선 부분 잘라 물을 완전히 버려줍니다. 물을 버려주래요. 이거 진짜 별거 없네요. 이거는 이거 데우고 여기 물 빼고 넣고 이거 넣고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자, 그럼 바로 데워주도록 할게요. 뜯고 넣고 돌리고. 자, 그리고 그 사이에 이 낙지 and 콩나물에 물을 빼주도록 할게요. 자, 물을 완전히 빼줬습니다. 물을 뺀 다음에는 이제 다 뜯으면 되겠죠. 안에는 지금 콩나물과 낙지들이 있습니다. 밥이 데워주면은 넣고 넣고 비비고 하면은 끝나요. 자, 햇반이 완성이 3, 2, 1. 자, 햇반이 완성이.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 뜨거. 햇반이 완성이 됐습니다. 개봉 박두. 보시면 이렇게 현미밥이 완성이 됐습니다. 진짜 윤기가, 햇반은 진짜 <laughs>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아주 그냥 끝내줍니다. 그럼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햇반은 바로 여기 투하, 낙지와 콩나물 투하, 매콤 비빔 소스 넣도록 하겠습니다. 투하. 자, 냄새가 와, 이게 그냥 컵밥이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 와, 괜찮아요, 이 정도면은. 자, 이렇게 해주고 비빔밥에 참기름이 빠지는 거 봤습니까? 물론 여기 소스에 지금 보니까 참기름이 살짝 들어있긴 한데 참기름 조금 뿌려가지고 더 맛있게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비벼주고 먹겠습니다. 이거 비주얼이 이거? 이야, 이 초점 잡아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콤해요. 매콤하다. 맛있거든요? 맛있는데 비빔소스 있잖아요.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다 넣었는데 다 넣으니까 아주 조금 짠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3분의 2 혹은 절반 정도 넣고 개인 기호에 맞게 조금씩 넣어가면서 비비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맛있네. 이게 밥도둑이네. 제가 원래 이 햇반 한 그릇 다 못 먹거든요. 근데 거의 다 먹었어요 지금. 순식간에 끝났습니다. 일단 제가 이렇게 먹어본 바로는 저번에 볶은김치덮밥은 제가 8점을 줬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6.5점을 줄게요. 7점을 주려다가 이제 뭐라고 할까, 안에 낙지라든지 그런 게 조금 적어요. 그런 거는 분명히 있는데 매콤하고 그리고 조금 짜요. 이거를 조금 다 넣었을 때 그 짠 정도를 조금 조절해서 매콤수도 좀 덜 넣었으면 좋았었겠는데, 물론 소스를 많이 주는 게 절대로 나쁜 건 아니에요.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본인 기호에 따라 그걸 조절할 수 있거든요. 근데 처음 먹어보는 사람들은 이거 먹고 오, 왜 이렇게 짜? 할 수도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처음부터 조금 절반 넣고 그러면서 조절을 해 가면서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것도 이제 최소 2,500원에서 이제 3,000원 하는 거잖아요. 그 가격을 생각해 봤을 때는 먹을만하다. 근데 이제 밥이 맛있으니까 이 소스만 좀 조절해서 먹으면은 더 맛있을 것 같고, 여기에 예를 들어서 우삼겹을 구워서 좀 넣는다거나 이제 매콤 소스가 있으니까 밥을 좀 더 넣는다거나 하면은 더 맛있는 한 끼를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낙지콩나물 비빔밥 컵밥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